어, being, 내가 된다는 것은 이제 어, 들어가서 이제 확률의 마법사, 확률의 마법사. 어, 이제 된다는 것. 영국 남부 어, 웰스의 턴브리지에서 평생 지낸 장로교 목사이자 철학자, 통계학자인 베이즈는 천칠백육십일 년 후일 영원히 이름을 어, 떨치 이론을 남겼으나 생전에는 그 이론을 끝내지 출판하지 못했다. 끝내 출판하지 못했다. 에, 베이즈가 세상을 떠나고 이 년 뒤에 동료 설교자이자 철학자인 어, 리처드 브라이스는 런던 왕립학회에서 베이즈가 쓴 확률의 한 문제에 대한 소론을 발표했고, 후에 프랑스 수학자 라플라스는 베이즈의 소론에서 수학적으로 어려운 문제를 풀었다. 음, 근데 베이즈는 추리는 모두 확률에 대한 추리다. 확률. 구체적으로 불확실한 조건에서 최적의 추론, 최선의 추측을 어, 방법을 말한다. 연역적인 추론, 또 귀납적인 추론, 또 다른 귀추적인 추론이다. 연역적인 추론은 논리만으로 결론에 이르는 것을 말한다. 가령 짐이 제인보다 나이가 많고 제인은 조보다 나이가 많다면은 짐은 조보다 나이가 많다. 어, 전체, 전제가 참으로 논리적인 규칙을 따른다면은 연역적인 추론은 항상 정확하다. 귀납적인 추론은 일련의 관측 결과에 외삽해서 결론을 도출하는 것이다. 에, 예컨대 모든 기록된 역사상 태양은 동쪽에서 떴으므로 태양은 항상 동쪽에서 뜬다고 추론하는 것이다. 연역적인 추론과 달리 귀납적인 추론은 틀릴 수 있다. 가방에서 연달아서 꺼낸 공 세 개가 모두 초록색이라면 가방 속의 공은 모두 초록색이라고 추론할 수 있지만은 이 추론은 사실일 수도 아닐 수도 있다. 베이즈 추론으로 형식을 갖춘 귀추적인 추론은 일련의 관찰이 불완전하고 불확실하거나 모호할 때도 관찰에 대한 최선의 설명을 찾으려고 한다. 귀추적인 추론도 귀납적인 추론처럼 틀릴 수가 있다. 원인에서부터 그 영향을 순방향으로 추론하는 연역적인 추론이나 귀납적인 추론과 달리 귀추적인 추론은 최선의 설명을 찾기 위해서 관찰된 효과에서 가장 가능성이 큰 원인을 탐색하는 역방향 추론이다. 예를 들어보자. 응? 어느 한 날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보니 잔디가 젖혀있다. 그렇다면 간밤에 비가 왔을까?
그럴 수 있다. 하지만은 정원 스프링클러를 끄는 것을 깜빡했을 수도 있다. <laughs> 어, 우리의 목표는 당신이 본 상황에 대한 최선의 설명이나 가설을 찾는 것이다. 잔디가 젖어있다는 상황에서 본다면 밤새 비가 내렸을 확률과 스프링클러를 켜두었을 확률은 각각 얼마일까? 우리는 관련된 데이터를 설명해줄 가능성이 있는 원인을 추론하려고 한다. 아, 베이스 추론은 이런 추론 방법을 알려준다. 이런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올 때 우리의 믿음을 갱신하는 최적의 방법이다. 베이즈의 규칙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다음에 생각해야 할 것들, 우리가 알게 된 것이다. 아, 이것을 바탕으로 추적하는 수학 방, 방법이다. 사전의 확률 가능도, 사후 확률은 세상의 상태보다도 어, 앎의 상태를 나타내기 때문에 흔히 베이즈 믿음이라고 한다. 베이즈 믿음. 사전 확률은 새로운 어, 데이터가 들어오기 전에 어떤 것이 발생할 확률이다. 비가 거의 내리지 않는 라스베이거스에 산다면 간밤에 비가 내렸을 사전 확률은 매우 낮다. 아, 일부러 스프링클러를 어, 켜두었을 사전 확률은 당신이 스프링클러를 얼마나 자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확률이 높아진다 라는 거죠. 어, 얼마나 건망증이 심한지 건망증이 심에 따라서 또 다르다. 이런 사전 확률도 낮지만 비가 왔을 사전 확률만큼 또 낮지는 않다. <clears throat> 가능도는 대략 말하자면 사후 확률과는 반대다. 가능도는 원인에서 결과 쪽인 순방향으로 추론을 생성한다. 밤새 비가 왔거나 스프링클러를 켜놓았다는 상황에서 본다면 잔디가 젖을 확률은 얼마일까? 사전 확률과 마찬가지로 가능도도 다양할 수 있지만은 지금은 비가 오거나 실수로 스프링클러를 켜둔 상황에서 잔디가 젖을 확률은 같다고 생각하자. <clears throat> 베이즈 규칙은 각 가설에서 사전 확률과 가능도를 결합해서 사후 확률을 끌어낸다. 규칙 자체는 간단하다. <clears throat> 사후 확률은 사전 확률과 가능도를 곱하고 이 차 사전 확률로 나눈 것이다. 아침에 잔디가 젖어 있는 것을 봤을 때 베이즈 추론을 제대로 했다면 가장 높은 사후 확률을 갖는 가설을 고를 것이다. 이 가설이 데이터를 가장 그럴듯하게 설명하기 때문에 앞선 사례에서 라스베거스에 산다면 간밤에 비가 왔을 사전 확률은 실수로 스프링클러를 켜두었을 어, 사전 확률보다도 낮고 따라서 비가 왔을 사후 확률도 낮다. 그러므로 당신은 스프링클러를 켜두었다는 가설을 선택할 것이다. 이 가설은 관찰된 데이터의 원인에 대한 베이즈의 최선의 추측, 즉 최선의 설명을 위한 추론이다. 이런 특정 사례에서는 우리가 설명이 상식적으로 보일 것이다. 하지만은 베이즈 추론이 일반적인 상식과 다른 경우도 많다. 젖은 잔디로 들어가서 이야기를 좀 더 어, 보고 살펴봤을 때 둘 다 젖었다고 가정해보자. 이것은 중요한 새 정보다. 이제 각 가설의 가능성도 달라진다. 스프링클러 가설이라면 우리 집 잔디만 젖어 있어야지. 비가설이라면 두 집 다 잔디가 젖어 있어야 맞다. 베이즈 추론대로 한다면은, 자, 그러면서 당신은 마음을 바꾼다. 베이즈 추론의 강력한 특징은 최선의 추측을 갱신할 때 정보의 신뢰성을 고려한다는 점이다. 신뢰할 수 있는 정보는 신뢰할 수 없는 아, 정보보다 베이즈의 믿음에 더 큰 영향을 어, 미치게 된다. 여러 상황에서 새로운 데이터 유입에 따라서 베이즈의 최선의 추측을 갱신하는 프로세스는 끊임없는 추론의 순환을 거치며 되풀이된다. 베이즈 추론은 의학 진단에서부터 실종된 핵잠수함 수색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맥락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되었으며 새로운 응용 분야도 속속 등장하고 있다. 물론 베이즈 관점에서 과학에 적용하면 이론의 타당성에 대한 과학자의 사전 믿음, 어, 새로운 데이터가 기존 이론을 갱신하거나 폐기할지에 영향을 미친다. 상상의 뇌로 돌아가 보자. 조용하고 어두운 두개골 안에 들어있는 뇌는 바깥 세상에 무엇이 있는지 알아내려 한다. 우리는 이제 이런 것을 이 베이즈 추론을 실행할 이상적인 기회로 볼 수 있다. 뇌가 잡음 많고 모호한 감각 신호의 원인에 대해 최선의 추측을 할 때 뇌는 토머스 베이즈의 원리를 따르고 있는 것이다. 지각적인 사전 확률은 다양한 수준에서 추상적이고 유연하게 <clears throat> 암호화될 수가 있다. 아, 지각적인 사전 확률은 빛은 하늘에서 온다처럼 매우 일반적이고 비교적인 고정된 사전 확률로부터 다가오는 복슬복슬한 사물은 고릴라다 같은 상황별 사전 확률까지 다양하다. 뇌의 가능도는 감각 신호의 잠재적인 원인에서 감각 신호에 이르는 지도를 암호화한다. 가능도는 지각적인 추론의 순방향 추론 요소이며 사전 확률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시공간에서 작동한다. 뇌는 베이즈 규칙에 따라서 사전 확률과 가능도를 계속 결합해서 매 순간 새로운 베이즈 사후 확률을 형성한다. 그리고 새로운 사후 확률은 다음 각각이 오는 계속 변하는 감각 입력에 대한 사전 확률 역할을 한다.
지각은 사진처럼 정지된 것이 아니라 연속된 프로세스다. 감각 정보의 신뢰성은 여기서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동물에 온 것이 아닌 이상 저 멀리서 다가오는 흐릿한 어두운 색의 털이 북슬북슬한 무엇인가가 고릴라일 사전 확률은 매우 낮을 것이다. 멀리서 다가오는 사물의 시각 입력에 대한 추정된 신뢰성은 낮을 것이고 따라서 지각적인 최선의 추측이 바로 고릴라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이다. 하지만 사물이 가까이 다가올수록 시각 신호는 더 믿고 믿을 수 있고 정보를 주기 때문에 내가 하는 최선의 추측은 그들은 검은 개, 고릴라 탈을 쓴 사람, 진짜 고릴라 등 일련의 선택지를 거쳐 고릴라를 확실히 인지할 것이다. 아직 도망갈 시간이 남아있다면 다행이다. 사전 확률 가능도 사후 확률이라는 베이즈 믿음을 이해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사이의 어떤 숫자를 떠올리는 것이다. 하지만 감각신호의 신뢰성이 지각적 추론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고 실제로 베이즈 규칙이 뇌에서 어떻게 구현되는지 살펴보려면 좀 더 깊이 들어가 확률 분포의 관점에서 생각해야 한다. 이렇게 본다면 베이즈 믿음은 가우스 확률 분포로 훌륭하게 표현될 수가 있다. 직관적으로 평균은 믿음의 내용을 나타내고 정밀도는 내가 갖는 믿음에 대한 신뢰도를 나타낸다. 곡선이 뾰족한 분포는 신뢰도 높은 어, 어, 믿음을 나타낸다. 앞으로 살펴보겠지만 베이즈 추론의 힘은 이 신뢰도를 나타내는 능력이 있다. 고릴라 예시로 들어가 보자. 여기서 사전 확률 어, 가능도, 사후 확률도 평균과 정밀도로 정의된 확률 분포로 볼 수 있다. 각 분포에서 평균은 고릴라일 확률을 나타내며 정밀도는 이 확률 근사치에 대한 내의 신뢰도에 해당한다. 가우스, 가우스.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감각 데이터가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 자, 이렇게 베이즈 정리는 지각적인 추론을 위한 최적성의 표준을 제공한다. 음? 이렇게 해서 영상에 대해서 어, 어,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은, 자, 우리는 나와 세상의 상호작용을 다음과 같이 생각한다. 첫째, 우리는 세상에 있는 그대로 지각하고 또 감각하고 생각하고 행동한다. 이거는 때려야 때릴 수가 없는 이런 추론이고, 어, 그렇다. 학습이다.